존나 추워.
또잉,
어? 무슨 소리야?
또잉, 또잉.
저 계단 소린가? 우와, 뭐야 저거? 난 이거 탈래. <laughs> 오. <laughs> 왜 그걸로 가? <laughs>
어,
안녕.
어.
뭐?
트렁크에 캠핑 도구 있대.
아, 진짜? 야, 나 이거 넣어야 되는데.
넣을 수 있지? 아주 칭찬해. 물패딩 넣어도 돼?
이거.
어.
우선 기다리니까 가면서 할게요.
그래, 가면서 하세요. 왜 안 켜져, 이거? 갑자기 왜 고장났어? 이게 한 번만 쓰고 못 쓰는 거야?
일회용이세요?
아닌데, 나 이거 집에서 계속 썼던 건데.
그런가 봐요.
친구야, 정신 차려.
걔 추위 타나 봐, 진짜.
왜 이럴까, 이거? 야!
체온계에게 화내고 있습니다. <laughs>
잘 먹을게.
잘 먹을게.
<laughs>
집은
아.
가지가 내려버렸어.
효나 여기다 해, 여기 여기.
하트 부셔졌잖아.
여기다 해, 여기다.
싫었는데 이거 봐. 이거 봐.
<laughs> 안 볼 거야.
인갱.
<laughs>
야, 별로 안 예쁜데?
색칠했다.
여기도 예쁘게 했는데.
모자 따뜻하겠다.
목도리밖에 안 팔아. 진짜 다 있는데.
갈게요. 16.1도예요.
어우, 정상정.
36.4도.
갑자기 생각난다. 찍었던 거.
그니까. 어? 뭐지 이게?
왔었지?
이게 뭐야?
그치? 여기 튀김 닭강정 먹었던 데지?
인희? 이거 너 아니야? <laughs>
어? 연아! 뭐해 여기서? 야, 얼어 죽어 이년아!
영호야.
저기 상어도 있네.
어디?
어떻게 들었?
털게? 얼마 정도 먹어야 되는데?
원래 20만 원.
20만 원?
4만 원.
우액.
북한이 포탄 쏘는.
짠, 짠, 짠.
짠. <laughs> 이거 안 보고 오징어 보고 있어.
짠짠.
먹어야지.
그건 어디에 쓰실 거예요?
소주잔이요.
너무 큰 거 아닌가? <laughs>
아닙니다. 로나 먹으면 돼요. 로나 먹으면. 그렇긴 해요. 좀 안 달긴 하더라고. 막 엄청 막 단맛은 아니야. 막 망고처럼 원래 많은 건.
뭘 먹을까요? 두 개 다 먹자.
Let's get it. Input, input. 맥주 언제 먹어? 맥반석 구이 맛 있고.
다슬이가 먹고 싶은 거 먹어.
나 육포도 괜찮고 이것도 괜찮아.
나 근데 육포보단 이게 나. 이거 안 씹혀.
이거 먹을까? 이거 먹을까?
<laughs> 나 저거 녹여 먹어야 돼.
넣을게요. 넣으세요. 무거워서. 물을 따로 안 사도 될까요?
자, 양팔 벌려 잡습니다. 양팔 벌려서. 즐거운 시간, 편안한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출발. 예. 즐거운 시간 되세요. 야, 여기 있는 친구들. 야, 밑에는 춤판 나고 지금 여기는 죽을 판인데. <laughs> 자, 다음 출발. 저기 흰색 패딩은 표정만 보면 어디 산부인과 온 것 같아. <laughs> 아이고, 여기서 출산하시면 안 돼요. <laughs> 아이고, 배 보니까 만삭인 것 같은데. <laughs> 아이고. 아, 나 저 하얀 패딩 어떻게 표정 봐봐. 저 표정 봐봐. 저 놀이기구 타는 거냐, 고문 받는 거냐. 야, 누가 보면 일제강점기인 줄 알겠어. <laughs> 아, 주여. <laughs> 아이고, 안. 에? 뭐라고? <laughs> 밑에서 친구가 이상한 말 하는데. <laughs> 잠깐만, 그 밑에 있는 친구들은 왜 안 탄 거예요? 왜? 공짜로 태워준다 그러면? <laughs> 지금 탈래요? 공짜로?
자, 가운데 있는 여자는 뒷판을 좀 많이 타본 것 같은데. <laughs> 오, 일어나서, 야, 무릎만 살짝살짝 굽혔다 폈다. 야, 완전 멋있어. 야, 여기 보다가 저기 하얀 패딩 보면은, 야, 진짜 내가 진짜 미안해, 진짜. 미안한데 좀 들어가면 안 되니? 야, 무슨 내셔널 지오그래픽이야, 이거 동물의 왕국 긴팔 원숭이? 야, 멋있다. 그렇게 잡아주면 뭐해. 어차피 또 저렇게 되지. <laughs> 잡아줄 거면 끝까지 잡아주던가.
난 아니야, 일단. 네, 마지막으로 자기 어필.
응, 응, 오케이, 오케이. hyony 아닌 것 같아.
나 진짜 아니야. 그러니까 이렇게 막 왔다 갔다 하지.
나도 아니야. 넌 아니야. 나도 아니야. 응.
다슬기도 아닐 것 같아.
나는,
인일 것 같아.
또? 이 속상해한다.
<laughs> 인이 너도 나 했잖아. 처음부터 나 했잖아.
난 hyony 같아.
<laughs> 눈 봐봐. 얘인 것 같지?
어.
너무 몰아가지 않아? 나도 몰고 너도 몰고, 그치?
넌 뭐 같아?
나? 그럼 솔직히 지금 말해. 나 경찰이다. 그럼 나 편 들어줄게.
어, 나 얘기했잖아. 경찰이야.
폴리스, 폴리스. 경찰 선생님, 어떤 분이 의심되시나요? 의사 선생님, 어떤 분을 살리시겠어요?
다슬씨,
네, 가려야겠다.
마피아 씨.
마피아였어요.
마피아 씨.
가려야겠다. <laughs> 가려야겠다. 아니, 제가 그러려고 그런 게 아니라.
마피아였어요. 150초?
오케이.
100초, 100초.
아, 거기 시간초가 돼 있어?
100초?
어, 어.
응.
딱 광고 나와. 이거 끝나면.
100초 너무 짧지 않아?
아니야, 충분해.
아, 이거 스포츠야?
응.
농구! 수영!
패러글라이딩. 스키점프?
가방을 왜?
낙하산?
낙하산!
스카이다이빙!
어.
배그, 배그.
스카이다이빙이랑 비슷하다고?
배그, 배그. 스카이다이빙이잖아.
개구리!
어? 저게 뭐야? 다이빙.
다이빙?
스카이다이빙 같은 거잖아. 헬리콥터, 번지점프.
아, 그것도 스포츠구나.
아.
그거 이거.
럭비!
럭비 맞아, 맞아.
어.
날점.
아니야, 얘가 얘 청점수.
아.
어.
수영. 다이빙. 너무 쿵쿵거린다. 큰일 났다.
뭔데?
다이빙. 테니스.
잘한다. 스포츠 쉽네.
스키.
스키점프, 스키점프.
아, 시작!
시작.
밥, 밥, 조밥밥, 밥, 조밥밥, 밥, 조밥밥, 밥, 조밥밥,
김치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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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치국,
조밥밥, 조밥밥, 밥, 조밥밥, 밥,
아야, 나 잘못했어.
김치국, 다시.
조밥밥, 조밥밥, 밥, 조밥밥, 밥.
김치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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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치국.
사이다 어디 갔어? 사이다 하기로 했잖아요.